반갑습니다. 비비 아닙니다. 오늘은 휴림로봇 한번 봅시다. 초장에 많이 좋았어요. 로봇 관련된 주가 나오면서 작년 하반기부터 막 급등이 나오더니 개 처맞고 이렇게 내려와 있죠. 왜 휴림로봇이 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갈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휴림로봇 같은 종목들은 무슨 친구다? 세력들이 만드는 종이다. 세력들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극단적으로 휴림로봇의 컨디션을 보면 아는데 휴림로봇은 3천억 이하의 종목이에요. 3천억 이하는요, 세력들이 그냥 갖고 놉니다. 갖고 놀아. 세력들 타겟이에요. 타겟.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이시죠? 제가 계속 얘기하는 ROE, ROA가 마이너스야. 적자인 회사입니다. 적자인 회사는 누가 들어오지 않는다? 기관들이 들어오지 않는다. 기관들은 플러스된 회사 중에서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가져다가 돈을 때려 넣는 거지, 성장 가능성이 계속 돈을 돌리면 돌릴수록 마이너스인 회사에 굳이 할 필요가 있냐 없냐? 없죠. 여기 재무제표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인데 굳이 뭐하러 합니까 이거를. 약간의 흑자 전환이 됐네. 근데 여전히 마이너스야 단기순이익은. 그러니까 남는 돈이 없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기관 입장에서는 다른 종목들 많은데 로봇주들 많잖아요. 굳이 이거를 하실 필요가 없다. 그럼 결국엔 휴림로봇은 세력들과 개인들이 만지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얘에 대한 전략은 뭐냐? 단순하게 가셔야 돼요. 심플하게. 그냥 기계적으로 오장을 보시고 그냥 기계적으로 수급 보시고 그냥 기술적 보시면 됩니다. 자, 2,800원. 정답 얘기했어요. 2,800원. 2,800원을 뚫고 올라가서 안착하고 날아가기란 지금 이 순간 너무 힘들어. 얘가 너무 힘들다고요. 그냥 2,800원 부근 오면은 내가 만약에 한 요 정도에서 잡았다. 진짜 미친 척하고 밑에서 잡은 사람이라고 하면 지금 구간이 벌써 얼마야? 이렇게 벌써 36% 수익 난 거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더 올라가면 뭐예요? 한 40% 정도 남은 건가요? 그럼 합쳐봐. 76%, 50% 이상이죠? 세력들은 얘기했죠. 단타 칠 때 50% 이상 안 간다고요. 그럼 여기서 정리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됐죠? 이 친구 얼마라고요? 2,800원, 2,700원 이 정도면은 정리하셔야 됩니다. 아니 정리 안 하면 제가 얘기했죠. 요거 스튜디오 어디 갔냐 이거 스튜디오 미르 얘기했죠. 5,000원 가면 정리해야 됩니다. 5,000원 가면 정리하셔야 돼요. 폭락 나옵니다. 스튜디오 미르 5,000원 찍고 개폭락당입니다. 19시간 전에 말씀드렸죠? 예. 얘 영상 팩트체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재 가격까지 지금 바닥을 요 정도 바닥입니다. 4월 초부터 모아갔다고 가정했을 때 벌써 한 60% 나왔지 않습니까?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거 가지고 목숨 걸지 말아요. 왜? 세력주는 싸고 쌓이고 쌓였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
자, 그래서 스튜디오 미르는 우리 5,000원 되면은 정리하는 겁니다. 이게 아마 내일 아침 일찍 만약에 또 치잖아요. 정리하세요. 예, 계속 말씀드렸지만 미련을 두지 마. 아니, 비안님, 그럼 이거 팔고 뭐 합니까? 또 뭐 삽니까? 뭐 사긴 뭐 사요. 대폭등 종목. <laughs> 대 고민하십니까? 그 중에 하나 오늘 좀 보여드릴까? 요거 한번 히든 종목으로 드려볼게요. 대창솔루션. 말씀드렸죠? 5,000원 이후 폭락한다고. 그리고 뭐 가져가라고 했어? 뭐? 대창솔루션. 대창, 소창, 대창. 보세요. 아침 일찍 대창 가져갔으면 벌써 상한가야, 고가야, 상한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지만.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이게 바로 세력들이 만지는 종목들이에요. 보이시죠? 그래서 휴림로봇도 마찬가지로 욕심내지 말고요. 여기 달면은 그만 정리하시고, 이게 월요일이 될지 화요일일지 아직 모르겠지만 오늘 금요일장에서 찍고 있으니까. 아무튼 이거 보시면 일단 요 정도 상승 여력은 있으니까 정리하시고, 혹시 제 영상 좀 일찍 보신다면 지금 종가에 담아주시면 되고, 그래도 걱정할 필요 없어. 왜? 세상에 먹을 게 너무 많아. 여자가 많은 것처럼 남자가 많은 것처럼 세력도 너무 많아. 오른쪽에 있는 보이시죠? 이 세력 종목들. 이런 종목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놓으셔야지만, 되는 데에서 놓으셔야지만 돈이 되는 거지, 혼자 잘났다고 독불장군 해가지고 저 밑에 있는 섬에다가 조그맣게 짬뽕집 차려놓으면 됩니까? 안 돼요. 5성급 셰프도 안 된다고요. 노는 데에서 지저분하고 더러운 골목길이지만 강남 쪽에 해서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세력 종목들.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15년 노하우가 남아져 있는 진짜 PB가 얘기하고 있는 이거 드릴 거라는 겁니다. 제 소개 간단하게 이렇게 자격증으로 가름할게요. 2010년, 2018년, 2011년도부터 이 자격증 가지고 D사 대우에서 열심히 했던 놈입니다. 그 이후에 개투하고 있고 먹고 살만합니다, 여러분들. 오른쪽에 있는 급등 랠리 종목, 세력 종목 지금 공유합니다. 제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이 있어요. 고정 댓글이 이렇게 고정 댓글 보이시죠? 이 밑에도 이렇게 있어요. 고정 댓글. 그럼 여기 보면은 요 주소가 있습니다. 요거를 딱 클릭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성함 남겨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PB 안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리고 제출부터 꾹 앞서 이야기 드렸던 대폭등 종목을 그냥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고정 댓글 있어요. 이렇게 고정 댓글. 아, 예, 감사하고요. 감사하고요. 여기 클릭, 클릭. 연락처 넣어주시고 성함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PB 안 요렇게. 그러면 제출 버튼 눌러주는 순간 대폭등 종목, 그리고 무슨 종목? 급등주 정보를 무료로 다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무슨 종목? 대폭등 종목. 5% 10% 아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이제 그거 가지고 무슨 여러분들이 무슨 뭐 롱런 하겠다고 이런 그 개수작입니다. 다 수수료 따먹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해봤잖아요. 그냥 대폭등 종목, 대급등 종목이 우리나라에 맞다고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똥 종목이죠. 똥 종목. 괜히 내가 이 회사의 뭐 주주가 돼버렸어. 본의 아니게. 그런 똥 냄새나는 똥 종목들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D사의 애널리스트가 어느 정도 분석력이 갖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려면 앞서 이야기 드렸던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PB 아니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PB 아닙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뭐 열받으면서 매매하실 필요 있나요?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서 저랑 같이 하시면 어떨까요? 010-5709-3571 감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음료 신청 가능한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매일 한 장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달콤한 한잔 하시면서 매매 나쁘지 않겠죠? 010-5709-3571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